자, 표본 비율의 분포 해볼게요. 표본 비율 P hat이 평균이 P고 분산이 n분의 PQ면 P hat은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냥 P hat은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평균이 P고 그 분산이 n분의 PQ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냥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걸 적용해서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모비율이 0.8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다음과 같은 표본을 추출했을 때 P hat이 근사적으로 따르는 정규분포를 기호로 나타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크기가 100인 표본이고요. P hat의 평균은 모집단의 비율과 같죠. 그래서 이거 0.8 나오시면 되고요. Q가 어떻게 될 거냐면 1-P니까 이거 0.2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 그러면 P hat의 분산은 100분의 0.8에서 0.1을 곱하면 되고, 만분의 16이니까 100분의 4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가 0.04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 그러면 평균이 0.8이고 표준 편차가 0.04, 분산이 0.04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부터 7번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대기업 직원 중 20%는 정기적으로 운동을 한대요. 그래서 대기업에서 400명을 임의로 추출한다고 했을 때, 자, 5번부터 7번까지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표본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추출한 인원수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표본의 크기는 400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모비율을 구하라고 했어요. 직원 중 20%가 정기적으로 운동을 한다 그랬으니까 모비율은 0.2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P hat의 분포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P hat의 평균을 구해 주셔야 되고요. 모비율과 P hat의 평균이 같죠. 그 다음에 P hat의 분포를 구해야 되니까 정규 분포를 따르죠. 분산을 구해야 되니까 n분의 PQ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얘가 4만 분의 16이다 이렇게 나오면 될 거고, 만분의 4가 나오면 되겠네요. 자, 그럼 100분의 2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그 P hat이 따르는 분 정규 분포가 되고요. 근사적으로 평균은 0.2고 표준 편차는 100분의 2, 0.02인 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표본 비율의 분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